음, 다음. 아, 마왕님. MADAOMM 마왕? 아, 마마. <laughs> 아, 마마 듀오. 야, 여기 좀 셀 것 같은데? 자, 왁파고,
하지 마세요.
비찬,
아, 큰일 났다. 와, 뭐야? 이 팀 개쎄!
MADAOMM, 단추. 왁파고, 비찬, MADAOMM, 단추. 아, 요런 조합이네요. 예.
침착한 행동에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당신의 판단력과 일처리가 주목을 받게 됩니다. 운기가 상승하니 당신의 힘이 되는 사건들이 이어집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더 큰 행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 오픈데이 뭐 적을 수 있네. <laughs> 죄송합니다, 선생님. 아, 르선님! <laughs> 르선님! <laughs>
차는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오케이.
네.
와, 엄청 멀어요?
천천히 파밍하고 가죠?
이거 빨리 구해서 가야 돼.
음, 중앙을 찍읍시다. 저 지금 스콜피오밖에 안 나왔거든요? 아니, 뭐 여기 스콜피오밖에 없어. 뭐야, 이게. 아니, 이제 쓰레기, <laughs> 이런 쓰레기가 없어. 이쪽, 이쪽 집으로 뭐, 뭐이죠, 저희?
네네네. 뛰어내려!
하늘을
바로 앞에.
하나.
나이스.
감사합니다.
바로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뒤에, 뒤에 여기요? 너무 양각인데, 마왕님 저희 조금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밀자, 그냥 밀자.
폭 던져요, 앞에서.
나이스.
스나이퍼.
스나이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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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붙었다.
아야. 어, 마흔이란 살아야 돼.
저 비상! 아직 릴파 몰라요. 아, 아직 몰라요. 이 사람들 몰라요. 마왕, 마왕 도 접근자. 와, 호드 잡았고.
어,
아, 릴파!
아, 아! 마왕 승리.
와.
마왕 다옴 승리.
나이스! 마왕님! 마왕님!
귀여워. 여러분, 제가 제안 하나 해도 될까요? 저희 이번 판만 반말 써요, 다 같이. 브리핑할 때 존댓말로 하면은 너무
반말.
어, 조,
시간이 오래 걸려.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조, 조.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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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 아메리칸 스타일.
그럼 저희 친, 친구 먹는 겁니까?
예.
먹는 겁니까?
<laughs>
아, 아, 뭐, 친구 먹자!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이번 판 반말하십시오. 이번 판 반말이 컨셉이랍니다.
마, 맞아요. 반말해야 됩니다, 이거. 영천 갑시다, 저기.
연천 사람 많습, 많아요.
오케이.
많아요? 아,
아, 오케이.
네.
그러면은 이쪽 근처 털까요?
여기 터자.
헤이고구나.
털자.
털,
털어.
요?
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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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자.
요?
털자.
털어!
<laughs> 연천 한, 한 두 팀 내렸습니다.
뭐?
다가 아니라 다라, 다, 내렸다리. 어. <laughs> 저 고장날 것 같습니다, 비찬님. <laughs> 저, 비찬님, 저 고장날 것, 비찬님, 저 고장날 것 같습니다, 저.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어, 씹보.
Can do it, can do it.
비찬 행님, 다시, 다세, 다, 다자, 자, 달래, 자존, 달래, 왁파고, 자, 달래.
나도 데려가줘. 나도 데려가줘.
편하게, 편하게 불러. 차나라고 불러봐. 해봐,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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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아야, 아야,
아야.
아이고, 잠깐 이거 운전 괜찮은 건가? 우리 저거 차 왜 두고 가지? 저기 안에 차 하나 더 있는데?
어, 어디, 어디?
그 차고 안에. 가자! 가자.
가, 가, 가자, 가, 가, 가자, 가자, 가자,
아, 그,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냥
차 또 있어.
가.
가자.
차 또 있어. 버려. 이거 뭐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우리, 우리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우리, 우리 도망가자!
도망가. 잠깐만, 운전대 넘겨봐. 단추야.
<laughs>
단추야. 어휴, 불안해.
아야.
아야, 어, 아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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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얘들아, 나 몸이 이상해.
<laughs> 나,
몸이 뜨거워.
뭐야, 지금.
우리 여기서 계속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우리, 우리 부상자 없지.
<laughs>
이 포장 드론은 원래 이래.
어, 어, 맞지, 맞지, 맞지. 응, 응, 응.
우리 오 분 동안 똑같은 곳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아닌가?
어,
얘들아, 너희는 전투장비 캐리어 뭐 꺼낼 거니?
여기 있을 수도 있어.
아, 블루칩.
어, 나도 블루칩인데. 드론 쓸 사람.
어, 그럼 내가 드론 쓸게.
내가, 내가 먼저 말했으니까 파구가 드론 쓸래?
이미 블루칩 꺼내버렸는데 미안해.
먼저 물어봤어야지, 파구야.
아,
<laughs> 내가, 내가 드론 꺼낼게.
죄송합니다.
미안.
파고야, 빨리 와. <laughs> 우리 가야 해.
파구야, 뭐 하는 거야?
파고야, 우리 가야 해.
미, 미안, 미안.
기다리고 있잖아.
우리
친구와의 약속을 어기는 거니?
미안해. 어, 에너지 드링크 맛있겠다.
정말 나쁜 아이구나.
빨리. 파고야, 우리 가, 우리 갈게.
파구야, 우리 갈게.
파고는 거기 살아.
아, 미안, 미안, 미안해, 미안해.
안녕. <laughs> 안녕.
어, 나 왜 이렇게 튕길 것 같지? 나 막 끊기는데 불안하다.
나도 아까 끊겼어. 근데 안 돼, 안 끊겨.
응. 나이스!
오, 나이스. 와.
와, 뭐야, 뭐야, 찬이!
비, 비찬아, 미안한데 삼 킬만 더 해줘.
<laughs>
뭐, 뭐라고? 그걸 말이라고 해, 지금?
미안.
앞에 붙을게요. 아, 뭐야. 아, 뭐 옆에 있다. 아, 뭐야. 어디 있어. 아, 저쪽에 있네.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나, 나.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나 다시 들어갈게.
어, 들어가주세요.
아, 앞으로, 앞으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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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대진아, 나가! 대진아, 나가! 대진아, 나가! 대진아, 나와! 대진아! 대진아, 나오라고! <laughs> 대진아!
와코님, 죄송합니다! 내가 와코님을 죽여버렸!
이길시키는 대화를 하고 있네.
이거 돌 뒤로 갈게. 저기 돌 뒤로 갈게. 돌 뒤. 돌 뒤 사람 있다. 돌 뒤 사람. 돌 뒤로 잡아야 돼. 어? 네, 안 걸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와.
씨포 있어. 좀 멀리 떨어져야 돼. 왁파고 멀리 떨어져야 돼!
자, 비찬 팀이 다 전멸할 줄 알았는데 지금, 예, 살았습니다. 자, 지금, 야, 이거는 대놓고 들어가는데요. 갑자기 내려서 때릴 수도 있는 건데. 자, 천양 레드팀 엄폐물로 쓰는 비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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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찬 컷! 믿어버렸어요, 비찬. 자, 그 사이에 두 명 내려오고, 자, 이러면 천양팀만 개이득이에요.
아유.
그 노란
아, 어이구! 어이구, 넘어갔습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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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기 있다.
오! 살렸습니다. 왁파고. 자, 그리고 닌닌 수세미도 지금, 아, 다운. 자, 이거 진짜 레드 혼자 내리게 하고, 이거 너무 사기입니다, 진짜로.
아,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연막, 연막 가래.
어, 던졌습니다. 와! 왁파고! 왁파고! Nice! Nice! 저 왁파고 나옵니다! 다 MADAOMM 왁파고 나옵니다. MADAOMM 맞습니다! 이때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MADAOMM 승으로 왔습니다. MADAOMM 컷! 아! 아! 왁파고! 와, 대박입니다! 왁파고와 마다옴의 엄청난 역전승!
우리가 이겼다고 바보야! 바보야, 지금 폭 진짜 고마워. 폭탄 진짜 멋있었다고. 반말 스쿼드 최고!
오늘의 우정 잊지 않을게.
우리 운전 잊지 말자. 고, 고마워. 안녕.
왁파고 다옴 비찬 단추님 축하드립니다.
반말 스쿼드 최고. 오늘의 우정 잊지 않을게.